실제 신보석처럼 2% 부족하다고. 실력 예능은 원창연, 전술은 제독신, 해설은 뭐하는. 안쓰럽다고? 아니야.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그냥 뭐 이것저것 열심히 하는 거지 뭐. 다만 좀 당황스러운 거는 모든 게이머들이 지금 느낀 게 좀 많아가지고 아무것도 느낀 게 없는 제가 문제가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 돈 벌러 가야 된다고? 아, 돈도 벌고 하면 되지. 그 알바하면서도 대학교 때는 다양한 일들이 벌어지잖아. 즐거운 것들을 많이 해. 알바도 많이 하고 하면서. 아, 네, 고맙습니다. 아이콘 한 장 맛보고 갈게요. 아, 꿈을 크게 가지세요. 20억으로 되겠습니까? 남자로 태어났으면 한 50억은 봐야지. 100억 이상 뛰면 나 블랙 해달라고. 두 장 해가지고 100억 넘으면은 대학원 지나간 날에 있었는데 너도 그걸란다잉. 딱 뭔가 딱 지금인데 느낌이? 임당 블랙. 일단 필드 플레이어. 어? 어? 죄송합니다. 아니 이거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그럼 제가 사죄의 의미로 600포 하나 정리하겠습니다. 나도 하나 좀 떠보나? MC 한번 보나? 어이구 골키. 어이구야 이거는 쿠투아가 아니야. <laughs> 잠깐만. 200원 벌어와서 연세 한번 때려야겠다. 와, 좀 시켜줄 것 같아. 와. 아, 가면 골인데.
Bayern Munich, number 4.
<laughs> 아니, 개나 소나 신보석이네. 방금 전에 원창에 또 있더만. 사칭하면 안 되지. 약간 좀 저를 사칭하는 분들이 좀 은근히 있는 것 같아. 전술도 제 것 좀 많이 쓰시고. 근데 신보석 솔직히 잘하지 않나요? 난 볼 때마다 엄청 심플하게 잘하던데. 아, 아니야?
아니야.
왜요? 잘하던데? 아, 거의 태태몰이라고요? 부활했던데. <clears throat>
곽씨 개가 잘하더만.
아니 씨. <laughs> 갑자기 열받네. 보여드려야겠는데?
오, 좀 하시네 그래도. 이제 실력 봤으니까 이제 안 봐드릴게요. 태물 아닙니다. 태태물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 드릴게요. 와, 이걸 못 잡네. 그렇지, 패스 좀 들어가고. 정신 못 차리지. 이렇게 이제 슬슬 이제 뭐 좀 까불다가 프로게이머 플레이 보면은 정신 못 차리죠. 이런 논스톱의 빠른 패스 플레이 보면은 이건 뭐 아찔하지 그냥. 실제 신보석처럼 2% 부족하다고. 아니, 이 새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그 방송 좀 보시나봐요. 플레이가 좀 괜찮네요. 이제 안 봐줄게요.
네네 고고.
자, 이제 안 봐드릴게요. 이제 안 봐드리겠습니다. 좀 봐드리면서 하니까 이분 진짜로 약간 좀 이게 좀 진짜 거만해지실 것 같네. 겸손함을 좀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이게 멀쩡히 지금 잘 다시 한번 부활해서 성장하고 있는 게이머에게 태태물이라고 하는 이런 친구들은 정리 한번 해드려야 됩니다. 와, 씨. 아니 상대방이 <laughs> 좀 하는데? 좀 정리 한번 해볼게요. 야, 이게 뭐, 이게. 아니 요즘 월클들은 월클 같지가 않아. 챌린저였나? 와, 씨. 와, 제대로 한다고 했는데 그냥 잘하는 일반인과 다름없다고. 아, 누가 내가 지고 있나 지금? 아니 이기고 있는데 왜 저러지? 아, 씨.
신보석이 QW 잘 써서 저도 따라해봤습니다. 아.
이걸로는 유튜브각 안 나오겠다.
<laughs> 뭔가 자극이 부족해. 유튜브 각 주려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 그냥 제대로 하세요. 실력 예능은 원창연. <laughs> 해설은 뭐하는. 저 사실 신보석인데 제대로 한 판 더 하실래요? 한 번 더 하자고요. 리겜 하자고. 뭘 놀래? 한 개 더 하자고. 다 참을 수 있는데 요건 못 참네. 확실히 이게 그 월클 구간이 낭만이 있어. 슈챔 구간은 지면은 그냥 빡쳐가지고 안 해버리는데 월클 구간은 확실히 이 매력이 있다. 이거 채팅도 좀 칠 줄 알고. 오랜만에 <laughs> 안 빡쳤다고요. 그냥 한 게임 더 하자고요. 아니 뭘 재미로 웹판하는 수준이야. 유튜브 다 보더만. 더 넣어야겠다 한 골. 아씨. <laughs> 아니 뭐 그걸 제가 이겼으니깐요. 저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승격! 아니야, <laughs> 농락당한 거 아니야. 제가 이겼어요. 제가 이겼는데 무슨 소리 하세요?
Do you just feel like there is no air left to breathe? Do you just wanna to be left outside the grid? It's all for show, you didn't know. I wonder what.